어, 정부가 오늘 경남 거제, 통영, 전남 목포, 울산 동구 등 다섯 개 지역 여덟 개 시군구를 산업위기대응 특별지역으로 추가 지정했습니다. 조선업 침체로 조선사들이 경영난을 겪고 있고 고용사정이 악화하는 등 지역경제가 어려움에 빠졌다고 진단했기 때문입니다. 정창신 기자입니다.
김동연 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이 오늘 정부 서울청사에서 열린 산업경쟁력 강화 관계장관회의에서 경남, 전남 등 조선업 밀집 지역을 산업위기지역으로 추가 지정했습니다. 지난달 사일 군산을 산업위기지역으로 처음 지정한 지 오십사 일 만입니다. 이날 새로 추가된 지역은 경남에선 거제시와 창원시 진해구, 통영시, 고성군 등 네 곳이고 전남에선 영암군, 목포시, 해남군 등 세 곳, 여기에 울산 동구까지 총 여덟 개 시군구 지역입니다. 특히 이들 지역은 지난달 고용위기지역으로 지정된 곳이기도 합니다. 정부가 고용안정과 함께 지역경제 회복을 동시에 추진하는 겁니다. 이에 따라 이들 지역엔 지역산업 위기 극복을 위한 종합적인 프로그램이 시행됩니다. 우선 구조조정 기업과 협력업체 퇴직 인력을 채용하는 기업은 최대 삼천만 원의 인건비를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특히 이곳으로 사업장을 이전 증설해 신규 일자리를 창출한 기업은 지역고용 촉진지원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일일 육만 원 한도 내에서 인건비의 오십 퍼센트를 지급하는 겁니다. 지역 소상공인에겐 재창업, 취업 지원 프로그램을 시행하고 중소기업은 경영여건 개선을 위해 세금 납기 연장, 징수유예, 체납처분 유예 연장 등을 받을 수 있습니다. 실직자와 취약계층은 희망근로 사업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희망근로는 지자체에서 청소, 화단 가꾸기 등의 한시적인 공공근로를 하고 구십만 원가량의 월급을 받는 사업을 말합니다. 특히 월급의 절반가량은 현금으로 받고 나머지는 상품권으로 받게 돼 재래시장과 상점 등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아울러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도로, 철도 등 지역 인프라 사업이 조기 추진됩니다. 정부는 추경 삼백억 원을 투입해 도로를 건설하고 이와 별도로 백억 원의 추경을 통해 철도 건설에 나설 예정입니다. 서울경제티비 정창신입니다.